자, 오늘은 고양이, 고양이들에게 줄 생선을 구워줄 거예요. 지금 연탄불은 준비했고, 옆에 고양이들도 지금 여기 대기하고 있고. 자, 오늘 잡아온, 어우, 뭐 한 바퀴를 잡았어요, 생선을. 황어를, 어우, 근데 황어를 한 이만큼 잡았거든. 구워가지고 고양이들에게 주겠어요. 일로와, 임마. 오라고. 집어가지고. 너도 일로와. 한 세 마리 정도 구워줘야 뭐 실컷 먹겠지. 이게 좀 작은 건데 사이즈가 더 클 거예요. 일단 네 마리 굽자. <laughs> 막 탄다, 막 다시. 불이 세니까 이게 탄다고. 가생이도 구워야지. 그냥 알아서 먹어. 야, 영희들아. 가생이다 구워야겠다. 다섯 마리 구워. 한 마리 더 구워줄게. 기분이다. <coughs> 하하하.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. 오늘도 어저께도 오늘 어제 어제 오늘 이제 영덕 갔는데 황어가 아유 씨, 너무 많이 왔어. 빨리 하나 구워서 고양이한테 하나 주고. 좀 근데 맛있게는 안 구워지네. 요, 요거 좀 약간 좀 몰라, 다 태워 씨. 안에 속살은 뭐 어차피 익으니까. 겉은 뭐 타도 다 태워 씨. 대충 먹는 거지 뭐. 야옹 일로 와. 이거 뭐 구워놓으면 뭐 온 동네에 고양이들 와가지고 이제 뭐 다 달라고 먹는 난리지.
양호아, 일단 살 좀 먹어볼래? 덜 익었나, 아직. 씨. 하하하. 아직도 생선이 뭐, 이거 뭐, 한 올 겨울 내도록 먹어도 뭐. 연탄불 생선구이, 씨. 이게 맘만 있었으면 내가 먹지. 씨. 가시가 너무 많아서. 바람이 나한테 오냐고, 아우, 씨. 익었냐? 아우. 바람이 자꾸 나한테 오고 그래. 아우. 반대로 안 되겠다. 어우. 굽는 건 여기까지. 굽고 있어요. 이.